밤에 와서 오늘 한 곡 봅니다.
안녕하십니까. 10월 25일 금요일입니다.
님, 즐거우셨어요? 귀국 후에 요즘 함께하는 같이 저희가 치킨 쿠폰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어떤 착각 속에서 살까요? 내가 재벌이다? 아니면
여름날의 싱그런 아침 같고 시원한 미풍 같고 한밤의 기타 소리 같은 나의
내가 연예인이다? 이런 거는 말고, 저는 한 번씩
그대는 내게 그런
로또를 사면 내가 1등이 되면 뭘 할까?
신청하셨어요. 에리스도 시작부터 추억을 생각나게 하는 마법 같은 오늘의 Amazing Grace 담겠습니다.
당장 다니는 회사를 때려치우고 남은 빚을 청산하고 원룸 하나 살까? 아니면 가게를 하나
약 300m 앞에서 시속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하려고 인수를 할까? 그리고 남아있는 돈으로 이제 내 TV로만 보던 유럽 여행을 가볼까? 세계 일주나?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착각이겠죠. 걸려야 이게 해결이 되니까 한 번씩 그런 저 혼자만의 생각 아닌 착각을 합니다. 근데 늘 이게 한 주가 지나가 보면 착각이더라고 이게. 또 오늘 또 이렇게 또 착각 아닌 현실에 또 직면해서 또 출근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착각을 제일 많이 하시는가요? 아니면 저와 비슷한가요? 우리가 살아가는 건 다 다릅니다. 아마 저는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공평함의 또 하나가 이 다 다르다는 거. 이건 진짜 공평하신 것 같아요. 제가 아무리 저하고 비슷한 사람을 만나더라도 똑같을 수가 없거든요. 한편으로 그 다르다는 게 저 혼자만의 착각인가? <laughs> 아니면 다 똑같은데, 응? 항상 제가 얘기한 것처럼 항상 다 똑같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회사 있으면 회사 가고 자영업 하시면 자영업 하시고 백수는 또 백수하고 다 똑같다. <clears throat> 그런 착각을 합니다. 다 똑같다거나. 근데 똑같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이 겉모습은 그 형태는 다 똑같을 수 있지만 그 안에 들어가 보면 다 다릅니다. 찰리 채플린의 말처럼 모든 인생은 멀리서 보면 희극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비극입니다.
그렇다는 얘기죠. 그렇다고 내 인생이 비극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저는 한 번씩 내가 내 나이만큼 살아왔는 그 시간들을 한 번씩 이렇게 생각해 보면 그냥 숙연해집니다. 때론 열심히 살았구나. 때론 너도 치열하게 살았구나. 저한테 한 번씩 위로해주고 싶습니다. 그런 아픔도 있었고 저를 한번 안아주고 싶습니다.
약 300m 앞에서 시속 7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그것도 착각인가요? 저는 이 동영상을 만들면서 제 스스로 많이 좀 밝아졌다나? 밝아진 것 같아요, 느낌. 제가 이 승호의 출근길 하면서 저는 그게 착각 아닌 착각입니다. 정말 나를 오늘 한번 안아주고 싶은 그런 날입니다. 여러분 어떤 착각을 하시더라도 때론 착각이 현실이 될 수 있고 여러분의 꿈이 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착각을 하십시오. 꿈이 될 수 있는 그날까지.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